안녕하세요. 억대 연봉 트레이너 시스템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템플릿 구조에 대하여 알아볼 건데요. 크게 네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트레이너 성장에 초점을 맞춘 시스템을 모아놓은 섹션, 성장 시스템의 실행력을 높여줄 수 있는 체크리스트 섹션, 그리고 템플릿의 근간이 되는 억대 연봉 로드맵 섹션, 질 높은 회원관리를 편하게 할 수 있는 회원관리 시스템 섹션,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해당 섹션 안에는 각각의 페이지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하나씩 눌러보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기능들을 설명하기 이전에 어, 먼저 전체 구조에 대한 설명을 따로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어, 모든 시스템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 부분을 말로만 설명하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것 같아 전체적으로 템플릿을 만져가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근간이 되는 억대 연봉 로드맵을 통하여 어, 본인의 수준 및 역량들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제 로드맵을 읽어보시면 나는 몇 단계에 속한 트레이너이며 현재 내가 부족한 역량은 무엇이며 앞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땡땡 퀘스트를 깨야 한다 등의 객관적이며 구체적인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목표 관리 시스템에 있는 지표들을 설정해야 합니다. 나는 이번 연도에는 어, 어떤 목표 매출액은 얼마로 잡을 것이며 오티 전환율을 올리는 데 집중하는 한 해를 보내야지와 같은 목표 설정이 가능해집니다. 어, 이후에 이러한 지표들을 달성하기 위해 일을 하다 보면 성과를 내기도 혹은 부족한 부분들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 아래 보조적인 기능들인 성장 노트, 스터디 플래너, 에스엔에스 컨텐츠 플래너들을 자연스럽게 사용을 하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너 업무 특성상 회원 관리를 하는 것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 큰 부분을 차지할 텐데요. 어, 회원 관리 디비부터 스케줄 관리 및 개인 다이어리까지 제공을 하며 아주 편리하게 질 높은 회원 관리를 할 수 있는 기능까지 더해집니다. 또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 만큼 놓치게 되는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실행력을 더욱 높이고자 일일 혹은 기간별 체크리스트를 두어 해당 부분을 보완하고자 했습니다. 어, 각 섹션에 대해서 이제 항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나누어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